줄게. 간식 먹자.
간식 먹자.
언니 얘가 가수 박정현 씨 강아지래.
응.
닮았지?
엄청 닮았어. 박정현 씨랑 똑같이 생겼지?
되게 이렇게 순하게 예쁘게 생겼어. 근데 나도 닮았어, 코코랑.
빨리 볼까? 한번?
닮았지?
둘이 똑같아, 눈이.
근데 진짜 연예인 강아지들 왜 그런 거 이슈 되게 많이 됐었잖아.
봐봐. 어. 어.
주인이랑 닮은 꼴 강아지 이런 거.
대박.
코코야, 네가 얘 옆에 있으니까 되게 날씬하다.
얘 배 만져봐. 장난 아니다? 대박.
헉, 너 얼마나 먹었어요?
엄청 무거워.
<laughs>
안녕, 뽀? <laughs> 야, 내 첫 키스야, 네가.
어머, 말도 안 되는 소리를.
어?
그지?
어머, 얘, 어머, 기분 좋은데?
강아지야?
<laughs>
아, <laughs> 귀여워.
코코야, 니네 주인이 지금 다른 개한테 저리 가 있다.
알았어, 나가자, 우리 코코. 얘 지금 힘들어, 여기 있는 게.
그치?
나가자, 나가자. 얘들아, 안녕. 또 봐. 코코야, 이제 목욕해야지. 너 더러워서 온 거잖아.
응.
일로 와. 코코 가자.
아!
아이고, 빨리 나가고 싶어.